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코나 디젤 1.6 2륜의 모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걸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기 앞서 먼저 이제 여기 상단에 보면 제 휴대폰 번호 나옵니다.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실시간 매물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실용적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꼭 오늘 아니라 상관없습니다. 한 달 있다가 두 달 있다가 아니 1년 있다가도 이 카톡이 남아있어서 클릭만 하시면 네, 현재 있는 실시간 중고차 매물을 확인 가능합니다. 자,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코나 디젤 1.6 2륜의 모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이 특징을 몇 가지 말씀 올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타트 버튼, 키 두 개 다 있고요. AUX 기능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코나는 뭐 아마 아실 겁니다. 가격이 워낙 짱짱합니다. 가격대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 싸게 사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짜 싸게 사기가 진짜 쉽지 않다라는 거를 아마 회원님들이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근데 저도 이제 차를 선별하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좋은 차량 해드리려고 하고요. 가성비 위주로요. 하다 보니까 네, 이 차량을 일단 선정을 했는데요. 판단은 우리 회원님이 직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카톡 보내드리면 거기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원하는 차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면부 대각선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상태고요. 네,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스타트 버튼, 네, 99,600km 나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그 다음에 스탑, 그 다음에 오토 스탑 기능이 있고요. 조수석 시트 깨끗합니다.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운전석 시트 방향이고요. 자, 뒷좌석 시트, 네, 스타트 버튼, 내비게이션, 뭐 크루즈 기능이라든지 한번 써보십시오. 크루즈 기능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AUX 기능이 있고요. 자, 룸미러 하이패스, 예, 트렁크 상당히 깨끗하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차는 일반적으로 좀 깨끗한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기 앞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완전 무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죠. 자, 이렇게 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여기서 다 말하는 단순 수리라는 거는 이제 교환을 말하는 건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나 디젤 2.6 이륜의 모든 차량을 말씀을 드렸고요. 자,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한 번만 검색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자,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저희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저 화면 밑에 얼굴 밑에 보면 V자 있습니다. 그 더보기라고 하는데요. 이걸 클릭을 하시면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옵니다. 이거 한 번만 더 클릭을 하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자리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코나 같은 경우 코나 2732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자, 프리미엄 코일 카매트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한 가지를 우리 수입차싸게사기 회원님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비록 신차는 아니지만 새차 기분을 가지시라는 의미에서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도이치오토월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고요. 수원역에 있습니다. 여기서 도이치오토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에 있냐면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가장 큰 매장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370호부터 77호, 그 밖에 또 별도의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그리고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았다는 그 모토 아래 우리 회원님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저는 그랬습니다. 뭐 차 한 대 팔고를 떠나가지고 회원님 간의 어떤 소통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신차도 고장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중고차 같은 경우도 고장 나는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머리 맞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이 아무래도 더 저렴하니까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장되고요. 또 하나는 6개월에 10,000km 무상보증 신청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up and down warranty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엔진 미션, 제동장치, 연료 공급 및 안전장치, 스티어링, 편의장치, 일반 부품이 있는데요. 자, 6개월에 10,000km 수리 시 고객 부담금 0원입니다. 소정의 금액이 있습니다. 약 25만원 들어가는데요. 그렇게 회원님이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회원님이 20만원, 나머지 금액은 수입차싸게사기 이사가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뭐냐면 회원님이 타는 동안 불편함이 없어야 저도 또한 마음이 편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상품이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여기 상단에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네, 여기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실시간 매물 확인 가능하니까요. 매우 유용할 것 같습니다. 많이 연락 주십시오. 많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코나 디젤 2.6 이륜의 모던 가성비 중고차 네, 무한최저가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